별이 솟는 오두막에서. 하용호. 내 언제 별이 솟구지는 모습을 본 적이 있었나. 사각사각 밟히는 눈길에 마음 다 뺏긴 채 난생 처음인 양 어둠을 두리번 거립니다. 움켜짐은 금세 잡힐 듯한 냉기가 목줄기를 적시고 차갑게 흐르는 물소리, 감긴 듯 눈뜨는 가련한 초생달, 어두움의 숲에서 점점이 솟는 별을 헤는 이 기쁨. 속세를 떠나 자연에 살면 이렇게 행복해지는 걸까. 꽁꽁 언 손 맞잡고 작은 창 찾아들은 흐릿한 달빛에 떨리는 가슴을 쓸어내리며 이제는 오두막에서 마지막 보내는 이 밤을 꼭 안고 꿈길에서는 다시 별들을 별들을 만나렵니다.